청년 시절 술자리에 제일 많이 갔을 것 같은 사람.
1등.
자, 청년 시절 가장 많은 술을 마셨을 것 같은 사람은? 자, 소감이 어떠신지.
근데 기분이 좋아요.
상당교회
너무 좋죠. 상당교회 같은 교회가 없고요. 네.
자동응답기인 줄 알았어요.
<laughs>
약간 바보 같기도 해. <laughs> 담임 목사님 단점은 혹시?
단점을 왜 얘기해요?
그 담임 목사님이 왔었는데 여기 밥이 코로 들어가는지 입으로 들어가는지 몰랐는데. 아니에요.
찍고 있는데 괜찮아요?
청년 교회를 섬기면서 가장 힘든 점은 무엇인가요?
뭔가 다이나믹하거나 뭔가 재밌지 않고, 목사님들은 어느 정도 또 연륜도 있으시고. <clears throat> 근데 저는 가사 이런 거 잘 못 외우고 그다음에 코드 이런 걸 잘 못 외워가지고. 전도사님 언제 재밌어지세요?
아, 이거는 거의 불가능한, 주님 다시 오셔야 가능하지 않을까.
아, 이 정도면 재밌는 거 아닌가?
저한테 질문한 거 아니죠?
슬기로운 방콕 생활로 이제 새로운 코너를 좀.
이태원 클라스입니다.
있지. 이 정도는 해야 돼.
다 봤어요?
이 정도는 봐야 되는 거야, 진짜.
네, 아, 청년 사역하려면 이 정도 해야죠.
이거 방송 기획이 안 돼. 배진용 전도사님 최근에 보신 드라마 어때?
네. 미생이죠, 미생.
이 방송 어떡하지 오늘?
<laughs> 마지막 화에 보면 꼭 그렇습니다. 그런 얘기가 나와요. 버텨라. 꼭 이겨라.
오늘까지만 하고 이거 폐지할까요?
앞으로의 <laughs> 계속될 것인가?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?
아, 그렇죠.
Yes or No. 네, 설문을 여러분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많은 참석 부탁드리고요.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?
이상형이요?
네.
아, 4살 차이.
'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